똥 싼다.
똥을 쌌나봐요, 갑자기?
어, 방금 똥 떨어졌어. 새똥이. 아니, 아니, 안 물어, 안 물어. 진짜 안 물어. 아, 아, 아! 오, 씨. 아, 아!
오늘 영상은 버드앤피쉬라는 체험관입니다. 새와 물고기를 만질 수 있고요. 보여드릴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제 채널의 정체성은 그냥 즐거움입니다. 이 체험관은 정말 들어오자마자 어마어마한 새똥 냄새가.
일로 와봐.
응, 아니야. 좀 늦었다, 야.
일로 와봐.
똥 싼다.
똥을 쌌나봐요, 갑자기?
어, 방금 똥 떨어졌어.
가정교육을 잘못 받았나봐요. 얘도 레전드네. 천사가 다가오는데?
씨발.
어, 어, 야, 먹을 게 없는데?
이것들이 누굴 홍어 거시기로 하나.
오늘 손가락 먹으려 그래.
예, 오늘 손가락 잃는 날이다. 쏘리. 근데 새가 너무 예쁘다, 그지? 이거 이름 뭐야? 카나리아래, 카나리아.
다 도망가네.
오, 이거 봐.
뭐야, 얘네도 싸납다. 뭐, 깃털, 깃털 엄청 느낌 좋은데요.
만져봤어?
네.
아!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아, 여기는 이런 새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기를 보면 참새가 있어요.
참새?
이곳의 새들은 외부에서 출입된 참새, 들비둘기, 그리고 새장에서 탈출한 새들이 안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이미 새장에서 탈출한 새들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이 하우스 안을 정말 자유롭게 누빕니다.
그 울타리 밑에 어떻게 내려왔지? 어, 넘어갔다, 반대로. 비둘기네?
안녕?
아니, 얘들은 어떻게 밖에 있는 걸까? 그게 제일 신기하네. 집이 여기인데. 어, 뭐야, 위에도 있어. 이거 봐. 어!
앵무새 체험 도와드릴까요?
네.
새장에다 손을 집어넣고 만져도 되지만 이렇게 따로 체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앵무새를 만질 수 있는 체험이 있습니다. 새들이 정말 색깔이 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착하고 순합니다.
우와, 진짜 초록초록해.
그러게. 완전 연두색, 노란색, 파란색도 있다, 얼굴에.
난 브라운이란 말이야. 이거 기분 탓이겠지? 우와, 빨개, 빨개.
예쁘다, 그지?
꼬리 만지는 건 좀 예민해.
오.
앞쪽으로 손 가면 탁 올라올 거야. 응. 등 쪽은 괜찮은데 꼬리는 애들이 좀 민감해.
한판 뜨자.
안돼, 안돼, 괜찮아?
결투가 장난이가, 이씨.
음, 신기하다.
얼굴 보노, 이씨.
또 다른 앵무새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얘도 이렇게 흔들 수 있어. 해봐.
우와.
음.
이거는 뭐고, 씨.
음.
어, 이거?
얘는 더더구나 물어도 안 왔다.
와, 니 요새 너 아버지 앉아서 강 키우기 연습한다.
<clears throat>
나를 싫어하네, 새들이.
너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은 사람을 만나니까 손에 힘 제어가 잘 안 돼. 그래서 애들을 거칠게 다루니까 얘네들이 만지는 거를 그다지 안 좋아하는 거야.
응, 응.
이곳에서 가장 똑똑한 새 한스 마카오입니다. 아마 저보다 우리말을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안 오네? 어, 이거 올라와봐.
지금 제가 먹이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관심이 저한테 와 있어요.
어. 그거 뭐예요?
이거 잣이에요.
그 딱딱한 걸 손으로 깠어요?
아, 이거 조금씩 다 까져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한스, 여보세요?
우와.
옳지. 다시, 여보세요? 옳지. 한스, 우리 뽀뽀 한번 할까? 뽀뽀.
어,
옳지. 다시 뽀뽀. 옳지.
아, 이게 소리를 내는 거예요, 지금?
잘했어요. 네. 이 한스 마카오는 말을 잘하는 앵무새 오 대 안에 들어가요.
그래요?
파인애플 코뉴어라고 하셨, 했죠.
네.
이 친구들은 또 다른 개인기 보여드릴게요.
막, 점프 점프하는 거.
음,
어라! 옳지.
오, 오, 된다.
허허.
옳지. 어라! 어, 너도 어라! 어라! 옳지. 잘했어.
귀엽네.
그다음 이 친구, 건강 앵무새 천운가.
네.
순삼이 만세. 옳지.
오,
만세. 순삼이 아빠? 어, 네가 아빠 시켜봐. 이거 줄게.
아빠? 아빠!
옳지.
오,
이리 애달프게 아버지를 찾는 모습을 보니 저도 저희 아버지가 생각이 나서 불러봅니다. 아버지, 저 용돈 좀
팔도 제가 잡을게요. 이렇게 해주세요.
우와.
어, 엄청 크다, 얘는.
꼬리 잡으면 안 돼요. 새들은 꼬리에 민감해요.
와, 쪼리나?
오, 진짜 크다, 근데. 그냥 먹이 없으면 아빠 안 하겠다.
뭐라고 대답할까 생각 중이다.
아빠 해봐, 아빠. 아빠.
조용히를 하라고, 씨발, 마!
아빠!
아빠.
우와. 와, 이거를 카메라로 안 보고 실제로 가까이 보고 되게 무섭다, 근데.
와, 쪼리면 쪼린다 하던다. 쪼리나?
카리스마 있죠?
얼마나 있네.
어.
걔 알라딘에 나왔던 애야.
아.
좀 못된 새.
그, 그 따뜻해, 새가 또.
말 이쁘게 안 하나 진짜 대가리 깨불러 진짜.
체온이 사람보다 높아서요.
어.
네, 조금 따뜻해요.
간다.
어이구. 어이구.
웃어.
그만 움직이지. 어이구.
웃어.
아, 이렇게 대단해.
안녕하세요.
와, 이게 너무 예쁘다, 근데 색깔이.
노란색은 멀리 가는 사람.
그지?